하나, 둘, 셋! 육군의 신형 전투체계인 워리어플랫폼을 예비군 기동대에 적용함으로써 미래 작전 환경 변화에 대응하고 통합방위 작전 간 압도적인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대대는 앞으로 유사시 핵심 전력인 예비군들의 정예화를 위해 워리어플랫폼을 활용한 실전적 훈련을 이어나가겠습니다. 끝으로 예비군 전력 발전을 위해 노력해주신 육군에 감사드립니다.
현역 때보다 많이 발전된 무기체계를 직접 운용해보니 실제 전장 환경에서 생존성이 더 향상될 수 있다는 것을 느꼈고 어떠한 적도 정확히 제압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